일단 여기로 가볼까요? 어떻게 넘어가? 저기 뭐 있다. 쟤네들은 과연 우호적일까? 그냥 일반적인 생존자일까? 나무, 벌목. 도끼가 없어서 벌목을 못해. 나무 갖고 싶은데. 가지만 꺾으면은 내가 봤을 때 텃밭만 나오는 것 같았거든? 나무도 나오긴 나오네? 뜯어가, 다 뜯어가 그냥 이거는. 텃밥이 나오든. 텃밥은 어디다 쓰는 게 있을까? 어차피 여기는 한번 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다 뜯어갑니다. 오우! 방금 애 깔렸는데 괜찮아? 괜찮은 거 맞아? 저 방금 뭐 소리 난 게 아니, 뭐야? 아닌가? 애가 목마르대. 잠시만 있어봐. 깨끗한 물. 커디 마셔라. 증상. 아, 이게 이런 식으로. 아하. 근데 아직도 이 아이에 대한 이거는 볼 수가 없구만. 아마 여기가 지금 물음표로 뭐 떠 있는 걸 봐서는 어떤 스킬을 찍거나 하면은 저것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저기 말이야, 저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아이고, 점프 같은 건 없잖아. 확실히 여기서도 아예 움직여지지도 않고. 어디 통하는 길이 있지 않을까? 저기요, 쟤 아무리 봐도 저 사람들 우호적이진 않아 보이는데? 뭐야, 이게 다야? 뭐 없어? 그냥 막혀있네요. 뭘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만약에 한다 하면은, 간다 하면은 저기를 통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오래 잡아먹어도 안 좋은 게, 시간도 지나고 음식이나 이런 것도 빠지기 때문에. 여기 길이 있었다.
저기요, 오토바이, 경찰 오토바이. 저런 거 못 뜯어가나? 어떻게? 여기 기름 나오겠지? 나왔다. 이거 좋은데. 저기요, 우리 진입 온 거 환영한다. 용감한 친구. 우리는 곧 있을 좀비 공격에 대비하고 있다. 오, 좋다. 그거 좋다. 언제 온대? 지금 벌써 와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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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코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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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디 어디 숨겨놔야 되는데. 코디야, 일단 그 잠시 이렇게 있어라. 이 새끼들. 이 새끼 독 붙는 녀석인가봐, 얘가. 아사! 막타 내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좀비가 계속 오나? 어디야? 오, 저거 뭐야, 저거. 오! <laughs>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거 뭐냐, 저거, 씨발. 곰인형 뭐냐, 저거. 아이고, 씨. 올리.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 아야야야야야. 빵. 빵. 나한테 오지마, 이 새끼야. 아야야야야야. 아. 한 대 치고, 치고, 아야. 잠깐만, 나 죽겠다. 아, 사, 막타, 이씨. 야, 피가 얼마나 나왔는데? 이 물자는 우리가 전투 중에 모은 거다. 용기와 실력은 인정한다. 우리가 먼저 나눠준다. 오. 아, 별론데. 오, 터진다, 저거. 안 돼! <laughs> 씨발. 아니, 왜? Game over. <laughs> 아, 씨발. 야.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, 그러면? 응? 뭐, 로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죽어서 물품을 몇 개 잃어버리고 돌아온 건가? 근데 물품이 뭐 없어졌나? 지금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, 물품이? 잠깐만. 업그레이드. 배낭 먼저. 어디? 가방. 오케이. 아, 제작 경험치. 좋았어.
야, 그래도 템을 거의 웬만큼 다 빼놓고 와서 뭐 없어진 건 없는 것 같은데? 톱밥 가지고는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? 약간 썩은 고기가 조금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. 야, 놔둬 놓자 이거는. <laughs> 저 썩은 고기로 인해서 덫에 걸리는 좀비가 있도록. 아까 심어놨던 토마토 어떻게 됐나 볼까? 내일 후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다. 오케이. 야, 근데 이거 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까 나 구급용품 만들어 봅시다. 만들 수 있을 거야 아마. 감자로 와인을 만들 수 있어. 얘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, 재료 부족 2개 만들 수 있네요. 아니 코디야, 이렇게 하는 거란다. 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반창고가 써봐야 별로 그렇게 많이 차진 않더라. 뭔 소리야 방금. 자, 사용 20 차네요. 20. 일단 에마 나 치면 됐어. 아, 아까 있었나 보네. 이거 좀 보니까 아까 좀 썼어야 되는데. 아니, 그것보다 범위가 너무 넓은 거 아니냐? 아까 그 곰새끼 저거 터질 때 뭔가 이상해 보여서 금방 떨어졌는데도 범위가 꽤 크더라. 아, 톱밥 가지고 나무를 만들 수 있는 거였어? 만들어. 나이스. 야, 잠깐만, 그러면 업그레이드 하려면 나무 판자와 나무 플라스틱 시트 요거. 근데 플라스틱 조각이 없네요. 나무 판자는 가능은 한데 야, 그래 죽어도 보조 도구대를 배웠대. 코디 기술. 아, 근데 이게 좀 보는 방법이 약간 이렇게 세분화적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자물쇠 열기는 다 충분히 있고, 잡동사니 더미를 하나 더 열어보면은 자물쇠 열기를 배울 수 있겠구만. 오케이. 그러면은 체력도 있겠다. 다시 한번 갑시다. 이거 다 없어졌네 이거. 씨. 보자. 이런 식으로 파밍을. 어이 씨발, 저거. 아, 이 치매는 새끼잖아 이거. 코디 빨리 와. 새끼가 하지마 이 새끼야. 괜찮다 나. 코디야 잠깐 여기서 기다려보렴. 잠깐만 기다려보렴. 오케이. 뒤통수를 갖다 그냥 빠사 하세이. 아, 뭐 안 나왔어? 코디야 여기 숨어있어. 갔다 올게. 전선. 오, 코디야 일로 와봐. 여기 있어. 아, 저 녀석 지금. 오케이.
We should go home soon.
오, 존나 많은데. 살아있는 사람 있었어. 어떻게 살아있었냐? 아니 근데 아까 그 곰탱이 있는데 어떡하냐? 아, 그냥 가갈 수 있네. 오케이, 와우, 나 판자 좋다. 가자 코디야, 나가자 우리도. <laughs> 저거는 못 잡아. 아닌 것 같아 저거는. 자, 시간이 좀 된 것 같죠? 일단 집에 돌아갈까?
마침 밤이었네. 다행이다. 일단 물이 조금, crowbar가 고장났는데 이거 어떡하지? 스크랩 10개로 수리할 수 있네요. 수리하자. 수리해야 돼. 코디 너 할 수 있어? 못하는구나. 코디야? 잘 봐라. 이렇게 하는 거다. 야, 이거 씨, 개 좋잖아. 하나 합치고. 이거 뭐야? 유리 조각. 뭔가 어딘가에 쓸 수 있을 것 같은 녀석들이. 나무 조각도 10개씩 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왔고, 기름 또 3개씩 밖에 안 돼. 좀 이게 좀 저게 좀 불편하네. 최대 묶음수가 적다 보니까 그 물도 좀, 잠시만 있어봐. 물 이거부터 마시자. 잠깐만, 물, 나 좀 물이 좀 부족하거든? 마셔두고. 아, 요리 말인데 하나 나와. 10 나오고. 요리 하나 만듭시다. 야, 감자 5개를 사용해야 한 끼가 나온다니 이거 참 좀 빡센데? 이거 물 좀 떠옵시다. 자기 전에. 물도 보니까 지금 유한해서 무한하지가 않아서. 코디, 너가 해봐. 그렇지. 코디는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한 번에 다 하네. 잠 온다. 지금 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자기 전에 약간 뒤에 밭을 한 번 더 보고, 밭보다 저 집수기 저걸 좀 보고 싶단 말이야. 수리할 수 있네. 이거 수리하자. 이거 하면 물이 지금 나오는 거 아니냐? 잠시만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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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오, 아, 좀비 된다. 좀비 되기 전에 빨리 자야 돼. 아, 잠 안 자도 좀비 되는 것도 참 이상하긴 한데. 자자. 자는 동안 좀비 안 되는 거야? 증상이 또 나왔어. 운동 부족, 무기. 현재 총기와 한손 무기를 사용할 수 없다고? 이건 좀 그런데? 더러운 물을 마시고 생고기를 먹을 때 회복 효과 150%. 오, 근데 이건 좀 별로. 장거리 여행이 더 어려워졌다. 알린과 코디는 이제 2시간 더 걸려서 목적에 도착한다. 일시적으로 배낭 슬롯을 늘려주고. 스크랩을 열 때 토한다고? 매번 토할 때마다 야, 이거는 좀 많이. 20시간이면 하루 동안 전투를 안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거가 좀 낫겠죠, 지금? 그러면은 일단 애가 배가 고프니까 코디 먼저 먹이고 나도 좀 하나 봅시다. 그리고 물도 좀 끓이고 보자. 정수, 너 할 수 있니? 코디 안 되는구나 아직. 자, 잘 봐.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거란다. 그리고 아까 보니까 자, 너 괜찮니? 목 안 말라? 괜찮아? 그러면은 넣어두고. 야, 버섯 유통기한 지금 끝장나가는데 이거 어떡하지? 버섯도 심을 수 없나? 이거 보니까 아까 빈 병을 넣어두는 것 같은데, 아, 빈 병이 있으면은 물을 얻을 수 있나봐. 네, 지금은 빈 병도 없고 그거 하니까. 집에 전기가 있어서 발전기. 저장. 야, 뭐 우여곡절이 좀 있긴 있었는데 이거 지금 현재 전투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 멀리 나가지는 못할 것 같거든요. 일단 하루는 집에 얌전히 있던지 아니면은 전투를 피하는 방식으로 해서 일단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은 그래서 저 까마귀 소리 개 시끄럽네 진짜.
아유, 저 플라스틱 판, 만들 수 있나? 하나밖에 못 만드는데, 근데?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조금 움직여 봅시다. 이거 뭐 근처에 싸울 것 같다 싶으면은 별 수 있나 뭐 어떻게 해야지. 아, 나 그리고 좀 궁금한 게 그 썩은 거 먹으면은 지금 현재 상태가, 아, 그냥 생고기라서 썩은 고기는 안 되겠네? <laughs> 썩은 고기 먹고 저기 회복될 거라 생각하고 저거 할래 했는데 안 되나 봐. 일단 연료가 부족하다. 일단 여기 한번 가보자. 생각해보니까 전투를 못하면은 전투가 안 한 곳을 일단 가보면 되잖아. 감자도 더 준대 했고. 감자 여기 심으면 되지 않냐? 씨앗 심기. 아, 근데 감자가 없어. 감자를 놔두고 갔구나. 아, 이런 젠장. 그러면은 헤이요? 그 이름 뭐더라? 제니퍼였나? 브랜디? 아, 알았으니까 당신의 도로 경험에 대해. 이건 뭐야? 아, 4km 정도 걸었다. 생존력 캠프 위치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. 케이트는 누구예요? 친구. 캠프에서 케이트가 거절했다. 그냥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당신은 여기 몸으로 잘 살 수 있지만 나는 떠나겠습니다. 감자는 더 안 줍니까? 감자 좀만 더 줘. 아, 감자를 준다고 했던 것은 거짓말이었구만, 이 개자식. 그럼 여기는 사용 못합니까?
왜? 왜? 모르겠네. 오우, 야, 학습 많이 했는데. 자물쇠 열기. 물을 수집할 수 있고, 토끼굴에 물을 넣어 튀어나오게. 오, 토끼굴이 그런 역할이구만. 옷피 벗기기. 알링이 코디 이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? 이야기를 들려준다. 그 책을 읽어준다는 거 아니냐 혹시? 기본 생존. 저 책을 어떻게 쓰는지 좀 알고 싶은데. 잘 때 읽어주고 뭐 그런 command는 없긴 했는데. 그러면 이 나무도 좀 뜯어가 볼까? 코디 아직 안 돼? 벌목? 안 돼? 또 뜯어갑시다. <clears throat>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는구만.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오후 2시잖아. 야, 그래도 밤에 무슨 전투가 있고 뭐 그러진 않아서 지금 당장으로서는 다행이구만 이거. 예. 부족했던 나무가 충분하게 됐구만. 그러니까 저 여자랑 거래가, 아, 거래는 따로 눌러야 되나? 잠깐만. 그러니까 나 이 안에 있던 건 안 빼갔었네? 이거 빼가지고 저기 집에 좀 갖다 놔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차 업그레이드도 있어. 잘하면 차도 업그레이드 되겠네 지금 당장. 아, 잠깐만, 나 기름도 있잖아 지금. 차에 기름 넣자. 기름 넣고 템 다 집어넣고. 저 건전지랑 이거 상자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네. 자, 일단은 이거 분해하는 거야. 해봐. 빨리. 이렇게 뜨는 거구만. 여기서 뭐가 나왔어? 1000 나왔고.
스크랩 나왔고. <clears throat> 나무가 나왔어. 그냥 대충 이런 자재들이 나오는 그런가 보네요. 딱히 특별하진 않았네. 그냥 랜덤 박스였다. 자, 휘발유 넣어봐. 오, 이밖, 와, 하나 넣었는데 저거밖에 안 들어가? 세 개를 넣을 수 있는 거구만, 이렇게 한 번에. 오케이. 자, 이 플라스틱 조금만 있으면은 이 업그레이드가 딱 가능한데 이거 아쉽게 됐구만. 이거 안 돼. 또 위에인가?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저기 전화기 있는데 여기가 일단은 내 방인 것 같고 엄마 방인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아들 방이 여기일 건데, 아니야 여기 말고 여기일 건데, 아들 방에서 뭔가 조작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들 방에서 조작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아마 책을 읽는 거라고 생각했을 건데, 코디야, 에이 코디? Are you okay? 좋아. 아, 이건 또 뭐야? 메자라탈, 아, 메탈아잘. 한 가지 증상을 지정하여 증상과 추가 효과를 연장할 수가 있어. 그런 게 있어. 특정 증상 지속 시간 12, 12시간 줄인다. 약초. 저 약초라는 것도, 근데 여기 약초고 천조각밖에 안 들어가는 땅콩 허브, 땅콩이 어디 들어가는 거야? 사업체. 번역이 이상해서 지금 버서커 유도제. 아다테네가 어떤 <laughs> 뭐야? 아다테네. 아, 번역 너무 진짜, 야, 적어도 챗GPT를 좀 써서 좀 번역을 하든가. 이거 번역이 너무 그냥 번역기 돌린 거 아니냐 이거? 일단 예, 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한번 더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. 이거 뭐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느낌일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그냥 완전 생존 게임이네 그냥.
약간 생존 게임, 이게 좀 특이한 감성의 생존 게임이랄까? 뭔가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게임이 좀 섞인 느낌이야. 내가 지금 내 머릿속에 있는 게임이 몇 가지 있는데 약간 그런 요소들도 섞여 있고. 뭐야? 코디와 놀기 이런 게 있었어? 코디 두고 가기 이런 게 있어? 아, 여기서 책을 읽어주는 건가 보다. 목사님은 왜 자꾸 씨발 나오는 거야? 아, 이런 식으로 생존 경험치가 추가. 아, 뭐 대충 뭐 이런 거 이제 기억해두고, 예, 다음에 돌아왔을 때 한번 해봅시다 이거. 생각보다 독특하네요. 이거 재밌네.